오늘 성가대 찬양이 마치 창세기 12장 1절, 2절, 3절의 말씀을 노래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하고도 똑같아서 저는 전율이 있었습니다. 주와 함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걷겠다는 고백에 여러분 이 고백을 들으셨다면 사실은 오늘 제 설교가 필요 없습니다. 곡조 가운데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계시의 말씀으로 들려주셨으니까 내가 걸어가는 내 인생의 삶이 어떤 삶이고 누구와 함께 걸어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인가, 이미 대답은 여러분 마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에게 정답은 있습니다만은 이 정답을 가지고 우리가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는 데가 있겠죠. 여러분, 여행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관광이고 하나는 순례입니다. 이 관광은 먹고 마시고 만지고 보이는 것, 즐기고 하는 것이 그 관광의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보았고 내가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었고 내가 또 어디를 갔고 하는 이 장소, 이런 개념들이 여행에서 관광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채워지지 아니하면 우리는 불편하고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순례는 다릅니다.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 걸어가는 이 순례의 길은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은 불편함이 아니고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내가 헐벗어서, 내가 맛있는 음식점을 찾아다니지 못해서, 내가 아주 중요한 곳을 내가 보지 못해서 불편과 원망이 아니고 어려움이 아니라 혹시나 내가 걸어가고자 하는 그 길을 내가 잃지는 않을까, 내가 목적하는 그 길을 내가 놓치지는 않을까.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바로 여기에 주안점을 두고 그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관광일까요? 우리 인생을 비유하게 되면 우리 인생이 관광일까요? 아니면 순례의 길일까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한번 자문자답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은 관광이 아니라 순례라는 것을, 순례의 길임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짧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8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갈 바를 알지 못했다. 갈 바를 알지 못했다. 이것이 바로 8절 말씀에서 마지막에 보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는데 거기에서 집을 지은 것이 아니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 이 장막이라는 단어가 핵심입니다. 8절 말씀에 갈 바를 알지 못하였고 그곳에 믿음으로 이르렀는데 그곳에 집을 지은 것이 아니고 성경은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그곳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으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았다. 시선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말씀 가운데 8절, 9절, 10절 말씀에 이렇게 묶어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 인생을 향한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인 것인가를 우리 인생이 순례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 이 말씀에 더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 아브라함의 사정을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을 때는 우르 땅이었습니다. 갈대아 우르 땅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당시에 우르 땅에는 20만에서 60만 명 정도가 인구가 아주 살았던 아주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진흙을 이겨서 벽돌을 구워 만들고 집을 2층, 3층을 짓고 그리고 이미 그곳 가운데 그 집들 가운데는 모든 편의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고 하수도 시설도 갖춰져 있었습니다. 수천 년 전의 역사 속에서. 그리고 무역이 발달하고 또 농업이 발달하고 비옥한 땅을 통해서 많은 부를 얻었고 또 무역을 통해서 많은 부를 가지고 있었던 도시가 바로 아브라함이 살았던 이 도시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축이 발달하고 또 학문이 발달하고 또 그로 인해서 다른 상대적인 여러분 번창함이 이 도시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수학이나 천문학이나 문학이 발달했고 그래서 여러분 국제무역항으로 각광을 받았던 곳이 아브라함이 머물렀던 바로 우르 땅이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면 아브라함의 가정은 어떤 배경을 가졌을까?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아브라함의 가정의 배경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여러 곳곳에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종합해 보았을 때 두세 가지를 요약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갈대아 우르 땅에 가지고 있었던 그때 당시의 번창함, 무역의 번창함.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가정도 이런 배경을 통해서 아마 부를 쌓지 않았을까, 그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다른 학자들은 갈대아 우르 땅이 워낙 비옥한 땅이고 목축업이 발달하고 농경이 발달함을 통해서 많은 재산을 가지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직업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그런 직업 일을 행하면서 많은 부를 쌓지 않았을까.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서로 원인은 다릅니다만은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이 비록 아주 부유한 가정이었다 하는 것만은 모두 다 공통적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갈대아 땅에서 이렇게 부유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제 부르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하고 병행되는 본문이 뭔가 하면 창세기 1장, 12장 1절, 2절, 3절 말씀입니다. 그럼 창세기 12장 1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부르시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여기 세 가지 중요한 항목이 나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지금 살던 곳에서 세 가지를 떠나야 합니다. 세 가지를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고향입니다. 이 고향을 뿌리입니다. 뿌리. 아브라함이 살았던 경제적 기반과 모든 기반의 뿌리가 바로 고향인데 아브라함은 이 고향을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친척이라는 것은 당시 씨족사회입니다. 씨족사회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서로 자기들끼리 안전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침입을 서로 맹렬하게 싸우고 보호해가면서 그렇게 살던 시대가 바로 씨족사회예요. 그러니까 친척은 여러분 서로 바람막이가 되고 보호막이가 되어줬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보호막이가 되어주고 삶을 지켜주었던 안전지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안전지대를 아브라함은 떠나야만 했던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정체성, 그 당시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뼈대의 정체성을 다 아브라함은 뒤로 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에 그 부르심을 향해서 아브라함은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여러분 좀 더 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부르심. 이것을 여러분 우리에게, 현대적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적용해 보게 되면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바로 아브라함이 우르 땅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우상이 마음에 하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을 옮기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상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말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우상이 통치하고 우상이 지배받는 곳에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부르심에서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자, 성경 1절, 창세기 12장 1절 말씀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게 부르심인데 이 부르심의 그 이면 속에 담겨져 있는 진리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 부르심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부르심에 아브라함처럼 여러분 순종하고 응답할 수 있을까? 자, 이런 고뇌 속에서 제가 발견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주도권에 관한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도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주도권을 내가 쥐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 인생의 주도권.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나 여러분 창세기 12장 1절, 2절, 3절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철저하게 아브라함의 주도권은 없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여러분 11장의 말씀에 나오는 이 말씀 가운데도 아브라함의 주도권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의 주도권은 철저하게 무너지고 그의 주도권은 철저하게 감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시고 아브라함의 인생을 인도해 가는 것을 여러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을 때 그 부르심에는 놀라운 진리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 그것이 무언가 하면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대한 순종, 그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 무엇인가? 내 주도권을 이제부터 하나님께 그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내 주도권을 포기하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는 순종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생각해 보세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했을 때 아브라함이 주도권을 자기가 가지고 있었다면 절대로 떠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의 모든 정체성이나 그의 모든 가지고 있던 것들, 그의 모든 것들을 그 주도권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왜 인생이 힘든가? 저는 이렇게 연결해 보았습니다. 왜 우리가 인생이 힘들고 원망과 불평이 자주 찾아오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아니할 때 왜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는가? 주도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여전히 여러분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계획대로 내가 생각대로 인생이 풀려지지 아니하면, 내가 원하는 그림대로 현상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불평하는 겁니다. 원망하는 거예요. 짜증나는 거예요. 왜 짜증날까? 왜 불평할까? 여러분의 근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주도권이 내가 원했던 그림으로 그려지지 아니하니까 원망이 되고 불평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관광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관광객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고 우리는 순례자예요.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비바람은 여러분 문제가 되지 않아요. 헐벗고 굶주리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관광객으로 살아갈 때는 헐벗고 굶주리고 비바람이 치면 짜증나고 원망스럽고 인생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목적을 둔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런 일들이 내 인생에 닥치더라도 그것이 결단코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 내가 나아갈 때 인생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바람이 쳐도 멈추지 않고 그 목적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관광객이 아니라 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순례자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바로 순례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여러분 부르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오늘 주도권에 대한 문제를 좀 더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삶의 주도권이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주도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전히 여러분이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주도권을 쥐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선택의 주도권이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선택의 주도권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르 땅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만나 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이 형편이 좋고 부유해서 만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여러분 똑똑해서 하나님이 만나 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인격적으로 탁월한 사람이어서 아브라함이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오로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선택의 이 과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여러분, 이거 부정하면요, 여러분, 여호와 이레에 여호와 삼마에 하나님의 주권 여러분이 부정하는 겁니다. 그거 부정하면 왜 하나님을 믿으시죠? 여러분 요구대로, 여러분 욕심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 그게 믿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게 믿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도권을 내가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했다라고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십니까? 그러면 분명한 거 있습니다. 주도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획대로, 여러분의 생각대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 때 여러분의 원망이 여러분 마음속에 붙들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주도권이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주도권이 여러분을 맡겨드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한 겁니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 내가 편한 길을 여전히 가고 편하고 싶은 그 마음이 내 마음을 붙들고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평과 원망이 찾아온다면 여전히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구나. 하나님께 주도권을 내가 여전히 이양하지 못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1절 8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맨 마지막에 한번 보십시오. 중요한 문장이 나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현대 우리를 사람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이고 말씀입니다. 여러분, 현대는요, 지금 이 시대는 여러분을 하여금 인생을 주관하도록 만들고 여러분의 계획대로 인생이 풀어가도록 여러분을 자극하고 여러분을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주도권이 계속해서 인간에게 있음을 현대 철학과 현대 사상은 우리에게 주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딱 들어오게 되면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갈 수가 있어? 요즘 세상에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그렇게 자극시키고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부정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지 않도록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내 생각과 맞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내 계획과 맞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를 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야. 부정해. 세상은 그렇게 여러분을 붙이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는 진정으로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은요, 우리 삶의 방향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믿습니까? 방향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면 내가 너에게 보여줄 곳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 창세기 12장 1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게 뭔가 하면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의 주도권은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실제 한 청년의 간증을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가고 싶었던 회사가 있습니다. 외국계 기업인데요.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최종 이제 서류를 내고 면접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 얼마나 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 마음이 갈망이 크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합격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저 합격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도 하신 적이 많으시죠? 저도 교수 채용할 때 그런 기도 많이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도 교수 평가에서 많은 경쟁자들 가운데 평가 순위 점수가 1위로 올라갔으니까 더 확신에 찼고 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되게 해주십시오. 이 청년처럼요. 보십시오. 이 회사 합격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십일조도 잘 드리고 하나님께 봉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소망 가지고 여러분도 그러시죠. 여러분들이 어떤 곳을 지향하고 어떤 것을 목적할 때 하나님이 이루게 되면 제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제가 잘 섬기겠습니다. 제가 건강하면 더 잘 섬기겠습니다. 제가 물질이 있으면 하나님을 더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이 청년처럼 여러분 기도하시죠. 이 청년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내 계획을 승인해 달라는 기도잖아요. 요구지 않습니까? 사실은 기도도 아니죠. 내 계획을, 내 생각을 승인해 주십시오. 당신은 그냥 도장만 찍으십시오. 우리 이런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청년이 기도하다가 오늘 이 히브리서 말씀을 가지고 부딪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고 깨닫게 됩니다. 아, 내 기도가 틀렸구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는 것인데 내 기도가 틀렸구나. 그래서 이 청년의 기도 제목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하나님 내 계획을 승인해달라, 합격해달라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 청년은 어떤 기도를 하냐 하면, 하나님, 제 마음은 이 회사에 꼭 들어가고 싶은 것이 제 마음입니다. 제가 꼭 합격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의 성품과 저의 삶과 저의 여러 가지 정황들을 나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시는 분이시니까, 또 하나님이 저의 미래의 인생까지 하나님은 다 보시고 계시는 분이시니까, 이것보다 혹시라도 하나님 광야가 제게 더 필요하다면 하나님 저를 불합격시켜도 좋습니다. 그렇게 기도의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이 주도권이, 여러분 주도권을 하나님께 이양하게 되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바뀌게 됩니다.
이 청년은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제 결과를 기다렸는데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합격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네? 떨어졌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기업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청년은 어떻게 그것을 이해했냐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달려가는 길의 핸들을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바꾸셨구나. 이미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린 상태였기 때문에 이 청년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청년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도권을 맡긴 우리의 고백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여러분의 계획대로 이루어진다고 짜증내십니까? 불평하십니까? 여러분이 여전히 주도권을 하나님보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는 증거인 거예요. 실패가 왔습니까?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손길임을 왜 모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주도권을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내려놓으십시오. 왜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주도권을 여러분이 여전히 쥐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의 길을 인도해 가신다는데 왜 여러분의 주도권을 쥐고 여러분의 계획대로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게 여러분 그 자리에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야 되고. 사랑하는 여러분, 주도권을 하나님께 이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요, 이렇게 실패한 다음에 하나님이 내 핸들을 다른 곳으로 인도하시는 거 꺾으셨구나. 그리고는 얼마 지난 다음에 신기하게도 몇 달 뒤에 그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뽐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여러분, 내 주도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선택되어 갈 때에 진짜 행복하고 여러분 그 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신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십시오. 자녀들의 실패 앞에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어려움 앞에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도권을 옮기시는 과정이라고 여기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손길이라고 여러분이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을 또 다른 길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 제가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은 것이 뭔가 하면 우리 인생의 복의 주도권입니다. 복의 주도권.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시잖아요.
그 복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12장 2절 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중요하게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캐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2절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기에서 여러분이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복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 내가, 내가, 내가 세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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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복을 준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복을 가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게 진짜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의 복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설계자가 됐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계획자가 됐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건축자가 됐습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 걸음을 설계하시고 도와주시는 겁니다. 안개와 같을지라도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가운데 이 주도권을 이양한 사람들은 편안합니다. 실패 가운데도 어려움 가운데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또 다른 길로 인도해 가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획을 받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이 편안하게 여러분 그 어려움 가운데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한 걸음씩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우린 이 특징, 우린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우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처럼 안절부절하고 두려워하고 있으면 여러분 뭔가 우리가 믿는 믿음의 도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여러분 주도권을 자꾸만 내어드리십시오. 여러분 장래 일에 대한 주도권도 자꾸만 내어드리십시오. 자식 걱정한다고 되지 않습니까? 자식 자녀에 대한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인도해 가시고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단 말입니다. 왜 여러분이 끼안고 끝까지 여러분 가지고 있습니까? 주도권을 맡기면 맡길수록 여러분 질병에 대한 주도권도 건강에 대한 주도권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재물에 대한 주도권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통장 잔고에 대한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건강검진에 대한 주도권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불안해하는 모든 요소들 가운데 이런 문구를 집어넣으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문구를 집어넣으십시오. 그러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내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주도권을 이양한 사람들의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단 한 문장으로 결론 난 거예요. 우리 인생은 한 문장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시멘트와 여러분 진흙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시멘트와 진흙의 차이. 시멘트는 처음은 유연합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갈수록 시멘트는 여러분 모양을 바꿀 수 없도록 아주 완전히 굳어져 버리게 됩니다. 굳은 상태에서 모양을 바꾸려면 그거 깨야 합니다. 그거 깨트려야 돼요. 깨트리지 아니하면 여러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흙은 그렇지 않습니다. 진흙은 언제든지 토기장의 손에 의해서 여러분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멘트가 아니라 진흙이 되어야 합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주도권을 자꾸 깨뜨리십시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잘 이렇게 빚어가시도록 여러분 맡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시고 오늘도 이 주도권을 이제는 정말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으시고 평안히 여러분 이 문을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